안녕하세요. 제주도 오광소장입니다. 오늘은 제주국제영어교육도시 차량 10분 거리 안덕면 덕수리 마을 안에 입지한 최고급 럭셔리 전원주택 초특가 매매건 소개드리겠습니다. 2021년도 준공된 신축주택으로 토지 면적 200평, 연면적 58.8평, 방 4개, 욕실 3개 규모의 중대형 주택이고요. 매매가는 8억입니다. 대문과 멋진 야자수길을 지나면 주택 두 채가 보이는데요. 본 매물은 그중 왼쪽에 해당하는 주택입니다. 멋진 잔디마당, 1층에서는 야자수길과 정원뷰, 2층에서는 한라산, 단산, 산방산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멋진 주택으로 지금의 토지 가격과 건축비를 생각하면 8억이라는 매매가는 아주 매력적입니다. 지금부터 내부를 살펴보실게요. 1층에는 방 2개, 욕실 2개, 드레스룸, 거실, 주방, 건식 사우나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거실 창은 남향으로 채광이 좋고 창 너머로 아름다운 정원과 데크가 보입니다. 주방으로 가보실게요. 주방 가구를 디귿자로 배치한 효율적인 동선의 주방입니다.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보이고요. 다용도실 창도 아주 큰 편입니다. 여기는 드레스룸과 욕실이 딸린 안방입니다. 샤워부스가 설치된 깔끔한 안방 욕실의 모습입니다. 드레스룸과 안방에 커다란 창이 있어 바람이 마주 통하는 맞통풍 구조입니다. 여기는 공용 욕실이고요. 건식 사우나 방까지 따로 있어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수 있습니다.
여기는 1층의 두 번째 방으로 남향으로 난 창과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이제 1층을 다 보셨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은 거실, 방 2개, 욕실 하나, 넓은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왼쪽으로 첫 번째 방이 있는데요. 칸막이를 두어 공간을 분리해 침대와 티테이블을 두었습니다. 거실을 지나 2층의 두 번째 방인 멀티룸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멀티룸은 방이 상당히 크고 미니 싱크대까지 배치해 장성한 자녀나 손님이 아주 편하게 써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월풀 욕조가 설치된 2층 욕실로 가보겠습니다. 멋지죠? 2층 테라스에서는 단산, 산방산, 한라산까지 보입니다. 아주 반듯하고 큰 테라스이고요. 정원이 보이는데 본 매물의 토지는 잔디가 심어져 있는 공간까지입니다. 정원 앞쪽에 감귤밭이 탐나시는 분은 추가로 구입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집 투어를 마쳤습니다. 오늘의 매물이 마음에 드셨다면 전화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